아, 어, 예.
저기요, 연예인 해볼 생각 없으세요?
연예인이요?
네, 저희 에스엠에서 나오는데 뒷모습이 참 마음에 드네요.
에스엠이요?
네.
아, 아, 아. 연예인이요? 저 진짜 연예인 진짜 하고 싶었어요. 아, 연 시켜주면 안 돼요, 진짜? 아, 진짜 제발 하고 싶어요. 어렸을 때 진짜 연예인 진짜 하고 싶었어요. 진짜 시켜주면 안 돼요? 제가 경북대학교 신문방송학과 다니는데 제 이름 신병인이에요. 저 키는 백칠십칠이고 진짜 제발 시켜주세요. 아, 어렸을 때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요. 저 춤도 좀 잘. 제 성격은요, 어떡하다 하지? 어, 뭔가 활발하기도 하면서 뭔가 내성적이기도 하면서 진짜 다채로운 진짜 연기를 다 할 수 있어요, 진짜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제발 시켜주세요.
죄송합니다. 잘못 봤어요. <laughs> 사람 잘못 봤어요.
진짜 연기 진짜 하고 싶어요.
추워. 일할 데 없나? 어디서 일하지? 아, 여기 가까. 나 일식당에 한번 가볼까?
혹시 일자리 구하세요?
네? 네.
아, 그러면은 매니저 해볼 생각 없으세요?
누구신데요?
저 이제 연예인 될 사람인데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진짜 연예인 될, 진짜 유명해질 사람인데요.
아, 진짜.
진짜 매니저 확실한 사람 구하려고 하는데 일 잘할 것 같이 생기셨는데 한번 일 같이 해보실래요?
예. 좀 그래요, 제가. 제 일도 잘하고.
그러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저 박민영이고요.
예.
지금은 경북대 신방과 일, 일학번이에요.
어, 일, 이 학번이면 취직하셔야겠구나.
네. <laughs> 나이가 많아가지고.
큰일 났네. 요즘 취직하기 어려운데 매니저 진짜 일 괜찮아요.
그죠? 얼마 정도 주실 거예요?
지금 돈은 뭐 원하시는 대로 그냥 다 드릴게요. 제가 좀 크게 될 인물이니까.
진짜요? 저 운전면허도 있어서 운전도 할 수 있어요.
아, 운전도 할 수 있어요?
네.
그 다른 뭐 성격은 뭐 어떠세요? 뭐 매니저 될 사람이니까 좀, 좀 많이 알아야 되니까.
성격이요. 저는요, 그냥 좀 밝은 편이에요.
아, 밝은 편이에요?
음.
또 뭐 잘하시는 거 없으세요? 뭐 춤이라든지.
<laughs> 그냥, 그냥 아무,
아, 저 제가 그래도 연예인이다 보니까 막 우- 우울할 수도 있잖아요. 하면 막 유쾌하게 좀 해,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에요.
저는 혼내줄 수 있어요, 잘.
아, 옆에서 지적을.
<laughs> 독서를 잘해줄 수 있어요.
아, 그럼 딴 사람 구해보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